네, 잡매거진 계속해서 이어지는 코너 취업 준비생들의 취업과 또 진로에 관한 고민을 해결해드리는 취업신문고 시간입니다.
네, 취업신문고 무엇이든 물어보세요에서는요, 정말 노력을 많이 하는데 너무나 안타깝게 취업이 잘 되지 않는 그런 분들의 고민들을 저희가 한번 받아서 상담을 진행해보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사 분들을 한 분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누적 방문자 1,000만 명을 넘은 인기 블로그를 운영하고 계신 젊은이들의 무릎팍 도사 나날이 인기를 얻고 계신 정철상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취업 진로 고민을 팍팍 해결해드리고 싶은 커리어 코치 정철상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날이 갈수록 소개도 깔끔해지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제가 방송용이기 때문에. <laughs>
또 적응 잘하고 계신 것 같고요.
예.
자, 대한민국 1호 스토리 코치십니다. 와이스토리 윤성혜 대표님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토리를 발굴하고 스토리를 보여주고 스토리로 행동하는 스토리코치 윤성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가장 청춘들과 공감대를 형성할 수 있는 나이에 우리 <laughs> 상큼발랄한 진아연 캐스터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진아연입니다. 상큼 발랄하죠? 네.
<laughs> 반갑습니다.
<laughs> 네.
네. 자, 그리고 오늘은요, 또 특별한 한 분이 더 저희와 함께 이 시간 함께 할 텐데요. 자, 오늘 고민을 주신 사례자 주인공을 저희가 한번 또 직접 한번 모셔봤습니다.
네.
양진미 씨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 26살 대학교 4학년 양진미라고 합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니, 어떻게 직접 스튜디오에 나오실 용기를 가지셨어요?
반갑습니다. 예. 그러게요.
네, 한번 출연을 하고 포트폴리오에 한번 <laughs> 네, 면접 때 써먹으려고.
예.
아, 면접 때 아주 좋은 스토리를 또 되겠네요.
예.
만들 수 있겠네요.
그러니까요.
네.
오늘 좋은 좀 경험이 되기를 바라겠고요.
예.
출연료도 나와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많지가 않아요.
좋습니다. 네. <laughs> 너무 많은 걸 얘기해 주시면 안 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취업신문고 시작을 해봐야 될 텐데요.
네.
두 분과 함께 여러분의 고민 상담에 관련된 해결 방법들 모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사연 양진미 씨가 직접 나와주셨으니까 양진미 씨의 목소리로 양진미 씨의 사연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함께 귀 기울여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26살 여대생입니다. 상반기에 60개 정도의 서류를 썼는데요. 취업에 실패하고 다시 대학생 신분으로 돌아왔네요. 저는 일반 대학생들과는 조금 다른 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편입생이란 것인데요.
편입을 하고 나서도 지워지지 않는 전적 대학교 때문에 스트레스가 많습니다. 혹시나 기업에서는 편입생을 싫어하지 않을까, 끈기 없다고 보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편입을 왜 했을까 하는 때도 종종 있습니다. 편입을 준비하느라 날려버린 1년을 다시 되찾고 싶기도 하고요. 또한 처음부터 취업을 생각하지 않았던지라 저는 보통의 문과생들처럼 경영을 복수 전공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취업이 더 힘든 것 같기도 하고요. 지금이라도 복수 전공을 하고 싶지만 이제 그럴 수도 없고 한마디로 너무 답답합니다. 경영을 전공하지 않더라도 기업에 잘 맞는 인재란 것을 어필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마지막으로 외국계 기업 입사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력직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일단 외국계 기업에 계약직으로 입사했다가 후에 경력직으로 지원하면서 경력을 쌓는 것은 어떤가요? 계약직은 안 좋다는 말만 들어서 아예 지원을 하지 말아야 하는 건지 고민입니다. 팍팍한 취업준비생 생활 중인 저에게 단비 같은 충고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고민의 주인공 양진미 씨가 또 직접 본인의 고민을 이렇게 우리 모두에게 좀 털어놨습니다.
네.
직접 고민을 털어놓고 나니까 속이 좀 후련하세요? 어때요?
네, 후련하기도 하고 약간 부끄럽기도 합니다.
예.
<laughs>
<laughs> 예.
그래요. 아니, 뭐 사연을 들어보니까 지금 굉장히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60군데 서류 전형에서 탈락을 했다고 하는데 일단 위로의 말씀을 먼저 드리겠고요.
네.
<laughs> 어느 기업에 어느 직무 쪽으로 많이 지원하셨어요?
대기업부터 중견기업까지 보통 영업관리 직무를 많이 지원했습니다.
영업관리.
영업관리.
네.
예. 이렇게 서류 전형에서 좀 많이 탈락한 이유가 본인은 뭐라고 생각을 하세요?
일단 자기소개서가 별로 매력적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기본 포맷을 지키면서 뭐 흔히들 말하는 복사 붙이기를 좀 많이 해서 그런
네. 아. <laughs>
<laughs> 뭔가 했네.
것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예, 새로운 용어 나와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예.
<laughs>
아, 스스로 이제 자기소개서가 조금 매력적이지 못했다라는 분석을 내리셨는데 일단 교수님께 먼저 여쭤볼게요.
네. 네.
서류를 60군데나 넣었다면은 그 정성이 대단한데 왜 이렇게 다 떨어졌을까요?
그러니까요.
그러게 말입니다.
예.
이 복부 때문인 것 같아요.
복붙. <laughs>
<laughs> 진미 씨를 나온다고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력서를 이렇게 먼저 받아봤습니다.
예, 사전에.
예.
예, 받아봤는데 너무 괜찮고 자기 요건도 괜찮은데 왜 안 됐을까 이런 이제 걱정이 들어서 아, 취업이 정말 어렵긴 어렵구나.
네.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요. 예.
그러면서 한 세 가지 정도가 혹시나 문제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직무 선택.
네.
내가 쌓아온 학과 공부라든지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매칭이 되는가에 대한 부분하고, 두 번째가 입사 지원 기술에서 혹시나 이력서 자기소개서 면접 쪽에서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이런 게 좀 우려감이 들고요.
세 번째로 또 취업 전선에서 혹시 자신감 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줘서 또 혹시 나쁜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 이런
음.
네.
게 우려감이 일단 들었습니다.
그래요.
예.
일단 오늘 이제 이 자리에 함께한 양진미 씨를 보고 정말 많은 취업준비생들이 공감하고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니까 힘내셔도 좋을 것 같고요.
그쵸, 그쵸. 네.
일단 우리 진아 리포터 주변에 이렇게 좀 많이 탈락한 경험이 있는 친구들 본 적 있나요?
네. 저 사실 제 동생을 보면서 가장 가까이에서 이제 구직자분들의 마음을
친동생.
예.
알고 있습니다. 지금 제 동생이 지금 구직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런 거 보면 안 되는데 동생이 <laughs> 이런 본인 얘기를 하고 있는 걸 보면 안 되는데
어.
예.
사실 제 동생이 이제 지금 계속 구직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서류 전형 발표가 났고 이제 필기 전형을 받더라고요. 근데 서류 전형에 붙어가지고 자기는 마치 합격자인 것처럼 기세가 등등하더라고요.
네. 어.
근데 또 필기 전형 갔더니 거기서 똑 떨어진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약간 집이 우울해요.
아이고.
네.
<laughs>
전체적 분위기가.
네, 너무 우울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참 가까이서 어떻게 말을 해줘야 될지
예.
그러니까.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예.
음.
힘내라는 말밖에 할 수가 없어서 제 동생도 한번 출연을 했으면 좋겠는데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사례가 남일 같지
제가 말이 씨가 될까 봐 또. 네.
예.
않으시다 말씀이신
네, 사실
맞아요.
거죠.
그런 것 같아요. 서류 전형이 문제가 아니라 그 다음 전형, 다음 전형이 정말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음. 그쵸, 그쵸.
맞아요. 정말 여러 가지 관문을 통과를 해야지만 우리가 또 합격을 할 수가 있는데 면접도 가기 전에 탈락하는 학생도 요즘 보면 굉장히 많지 않나요,
예.
네.
교수님?
요즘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음.
웬만한 기업들은 몇십 대 1에서 몇백 대 1을 가뿐하게 이렇게 넘어가거든요.
그쵸. 음.
그래서 면접 문턱도 이렇게 넘지 못하는 학생들이 되게 많은데요. 아무래도 또 일단 넣고 보자라는 그런 마음이 있다 보니까 아까 복붙을 계속 <laughs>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예.
어.
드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조금 더 뚜렷한 명확한 목표를 가지고 지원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두 번째로 지원할 때마다 서로 다른 자기소개서를 쓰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어떤 분은 보니까 자기소개서만 무려 136가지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오, 기업별로 맞춰서.
예, 자기가 다 서로 다 다르게 가지고 있어요.
대단하네요. 예. 다 다르게.
우와.
예, 결국은 자기가 원하는 기업에 들어가 입사를
예.
어.
성공했습니다.
야.
그렇군요.
예.
결국에는 내가 아무리 노력했다고 해도 더 큰 노력을 기울여야지 그 다음 단계로 갈 수가 있다는 말씀이신데
네.
네.
윤성혜 대표님, 일단 고민으로 우리가 돌아가 봐서 이분이 좀 편입생이라서 어떤 불이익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실제로 불이익이 있습니까, 서류 전형에?
진미 씨한테 여쭤볼게요.
네.
진미 씨가 생각할 때는 편입생이어서 내가 좀 불이익을 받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이 드시나요?
네, 네, 편입생은 일단 원래 학교를 다니다가 다른 학교로 간 거기 때문에
회사 입장이라면.
그렇죠.
적응을 못할 것 같다. 약간 사회 적응, 조직 적응력이 떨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할 것 같아서 그게 제
아.
기업에서.
걱정입니다. 네.
음.
그러니까 참 이런 게 그 구직자들, 학생들이 생각하는 것과 사회에서 생각하는 거의 괴리인 것 같아요.
음.
저도 지금 이제 회사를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 저도 그 직원을 채용을 하려고 계속 서류를 받고 있는 중이거든요.
예.
네, 네.
근데
진미 씨 서류를 받으시면
<laughs> 좋은 아이디어인데요.
진미 씨가 너무 눈이 높더라고요.
예, 예.
<laughs> 네.
아무튼, 예.
그런데 아까 그 교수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하다못해 자기소개서만 하더라도 그냥 자기소개서를 저희 회사를 한 번이라도 홈페이지라도 한 번 보고 쓰지 않은 것 같은 자기소개서가 한 70%예요. 그러니까 딱 보자마자 알겠는데 그건 일단 그냥 무조건 제외하고 30% 중에 보는 거예요.
음. 아하.
그러니까 그런 괴리가 있는 것처럼 편입생이라는 시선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그렇군요. 예. 네.
음.
그러니까 회사도 생물이라서 회사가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작년에 비해서 올해가 더 발전하지 않으면 안 되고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음.
그런데 그래서 회사가 인재를 뽑을 때는 보는 것이 업무 능력,
음.
음.
그리고 이제 태도나 인성, 그리고 조직 적응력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편입생이라는 이유가 방금 말한 것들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될까?
음. 음.
라는 생각을 해보면, 네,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다. 아.
음.
단, 이제 편입 전후의 전공이 다를 수 있잖아요.
네.
음, 음.
편입 전후의 전공과 지원하는 업무를 봤을 때 그게 전혀 관련성이 없다 그러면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어요.
어.
음.
그런데 그건 전공에 따른 불이익을 받는 거지 편입을 했다라는 이유로 불이익을 받는 건 아니라는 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그래요.
네.
그래요.
예.
그렇다면 이제 편입생 입장에서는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씀이신데 실제로 또 취업, 말씀하신 것처럼 그 괴리가 있거든요.
네.
취업 준비생들은 왜 그렇게 크게 느끼고 있을까요? 그 부분을?
음.
시쳇말로 캥기는 게.
아, 스스로 쫄아서.
<laughs> 네, 쫄아서 뭔가 캥기는 게 있는 것, 혹은
아.
음.
그런 얘기를 주변에서 들었기, 친구들한테 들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인사
아.
예.
담당자나 회사에 들은 게 아니라 친구들한테 들었기 때문에.
네네.
진미 씨는 그럴 것 같지 않지만 <laughs> 물론 기업에서는 면접 시에 편입을 왜 하게 되었는지를 질문을 할 수는 있어요.
<laughs> 네.
예.
그래서 내가 편입을 한 이유가 명확하면 점수를 오히려 더 잘 받을 수도 있고 그 질문 때문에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고, 그래서 그 이유를 명확하게 챙기고 있으셔야
음. 음.
음.
됩니다.
스스로가.
<laughs> 네.
네, 편입을 한 이유가 명확하다면 절대로 불이익을 받지 않을 수도 있다.
이유.
예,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그 편입 전에 전공과 또
예.
음.
편입을 하고 나서의 전공, 그리고 또 앞으로 하고 싶다는 거에 대해서는 이제 영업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던 거예요. 그동안에 뭐 영업 부분에 지원을 해주셨다라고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면 정말 가고 싶은 쪽이 영업이신가요?
네네.
아니면 뭐 예전 전공을 좀 살리고 싶으신가요?
아니요.
음, 음.
지금 하반기 때는 인사 쪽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고 싶었던 쪽이 인사 쪽이었거든요.
네.
어.
원래부터 가장 하고 싶었던 직무가 인사 쪽.
네네.
그거 왜 영업 관리 넣었던 거예요?
예.
그동안은?
영업관리가 가장 많이 뽑고, 확률상 좀 들어가기가 쉬우니까 네, 일단은 상반기 때는 꼭 돼야 된다는 것 때문에 일단
아. 아하. 음.
네.
영업관리를 넣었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 많을 것 같아요.
우리가 너무 청문회처럼 물어보는 것 같아요.
그죠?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laughs> 왜 그랬어요? 왜?
<laughs>
아니 근데 정말 우리 고민 의뢰자처럼 정말 내가 하고 싶은 거는 별개로 일단 좀 많이 뽑는데 가능성이 높아 보이니까 지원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일단 좀 방향을 이제는 좀 명확하게 잡고 가야 될 것 같거든요.
그쵸. 네.
교수님께서 좀 방향을 좀 명확하게 알려주시면 좋을 것
네.
네, 아무래도 뚜렷한 방향성을 가지고 나아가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같은데요. 네.
네.
크게는 어떤 삶의 방향을 이렇게 정하는 게 중요하겠지만 직무적으로는 내가 어떤 직무를 하겠다 이렇게 선택을 했다라면 영업관리든 인사 쪽이든 예, 집중적으로 파고들어 가지고 전략을 이제 준비해 나가는 것들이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인사든.
네.
그러기 위해서 이제 아무래도 지금 좀 망설이는 부분들이 있지 않을까 이런 또 두려움 때문에 위축되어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겁내지 말고 계속해서 실행해 나가는 단계에 있으니까 절대 위축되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계약직이라도 일단 시작해보자라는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예.
이 일을 일단 시작해 보면서 일 체력을 이제 기르는 것이 예, 일에 대한 체력이 중요한데요.
예. 체력.
우리는 일도 이렇게 하다 보면 체력이 생기는데 아직 일을 안 해보니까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도대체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러다 보면 이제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거나 또 다른 데 지원을 하는데 부닥쳐 나가면서 일을 통해서도 배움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예, 위축되지 않고 경우에 따라서 예를 들어서 영업관리도 들어가서도 예, 인사 쪽이나 이런 쪽 충분히 빠질 수 있는 여러 가지 부분이 있는데 내 방향만 이렇게 또 고집하다 보면 잘못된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한번 체력을 키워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그 체력이라는 게 실제로 그 막 몸이 튼튼한 체력도 있겠지만
네.
네.
어떤 작은 합격이나 작은 성공들을 통해서 길러지는 강인함까지 포함하신 거죠.
그렇죠. 이 포괄적으로 우리가 하다 보면 이런 어려움도 겪게 되고 저런 어려움도 겪게 되고 이런 사람도 겪게 되고 그렇게 하는데 우리 학생들은 이렇게 하면 편입생은 안 좋아할 거야.
예. 예.
영업 관리했으면 안 좋아할 거야. <laughs> 이런 지방대생은 안 될 거야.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있는데 그런 것들을 직접적으로 부닥쳐 나가 보면 현장에서 아, 오히려 일 체력이 있는 사람 더 찾는구나라는 걸 아마 깨닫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요. 조언들이 지금 하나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윤성혜 대표님, 그리고 또 우리 양진미 씨 같은 경우에는 경영학과지만 복수 전공을 안 했어요.
네.
경영학과 복수 전공을 안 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이게 문과생의 경우에는 어떤 게 유리한 상황인 거죠?
이제 문과생은 사실 이제 저도 국어국문학과 또 복수 전공을 했는데 국어국문학과를 다닐 때 이런 얘기 했었어요.
네.
국물학과라고 취업 <laughs> 국물도 없다고.
국물. <laughs> 예.
그러니까 국어국문학과, 정치외교학과, 뭐 사회학과 이런 학과들이 취업에 좀 거리가 먼 학과라고 생각을 하는 경향이 있고 경영학과를 이제 거기에 복수 전공을 하면 조금 유리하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실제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
네.
왜냐하면 기업에서도 비즈니스 마인드를 원하기 때문에 경영학과를 졸업을 하면 비즈니스 마인드가 좀 있을 거다라고 예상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그런데 하지만 이제 어차피 못했더라면 지금 상태에서도 본인의 강점을 충분히 잘 살리시면 충분히 어필할 수 있어요. 저는 아까 국어국문학과 말씀드렸는데 학교를 들어가기는 양식학과로 들어갔어요.
네. 처음에
<laughs> 혹시 네, 양식학과가 어떤 학과인지
양식학과요?
좀 처음 들어봤는데.
아시겠어요?
양식?
중식, 한식, 요리학과 아닌가요?
<laughs>
그냥 뭐 나이프 잡는 방법?
네.
네.
뭘까요? 예.
<laughs>
<laughs> 양식학과 우리나라에 3개밖에 없는 학과인데 물고기 키우는
네.
그 양식.
양식이에요. 그래서 제가 넙치 생애 주기를 배우면서 <laughs> 아, 네.
오. 전혀 안 어울리세요. 예.
그러면서 이제 저는 문과적인 성향이 더 강하다라는 사실을 들어가서 알고 복수 전공을 이제 다른 계열로 한 거죠.
예.
그랬는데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일 것 같고 이 두 가지를 어떻게 매치시켜야 구직 활동할 때 도움이 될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음.
네.
음.
그런데 이제 자랑 같지만 구직 활동을 하던 때가 저는 한 2006년
음.
네.
음.
이때쯤이었는데 그 당시에 16개 기업에 지원을 했는데 14개의 최종 합격까지 다 했어요.
네.
오!
오, 자랑
<laughs>
자랑, 자랑, 자랑,
맞으시네요. 자랑 맞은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그렇게
자랑.
<laughs> 네.
많은 곳에 어떻게 합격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러니까요.
진짜 대단하시네요.
예.
네.
네.
근데 제가 <clears throat> 자랑을 좀 이렇게 한번 하고 <laughs> 그때 제가 뭘 강조했냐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저는 회사에서 작성되는 모든 문서에 국어 문법과 한글 맞춤법을 한 번에 검토를 할 수 있습니다.
음.
이런 걸
어.
오.
강조를 했어요.
네.
이렇게 이제 회사가 필요로 하는 것과 내가 잘하는 것, 그러니까 내 전공과 관련이 있잖아요.
어.
잘하는 것을 매치시켜서 어필할 수 있는 것을 찾는다면 그
네.
음흠.
복수 전공이 꼭 경영학과가 아니더라도 충분히 모든 것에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저도 이제 국어국문학과 졸업생들한테도 국어국문학과 졸업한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일이 생각보다 많더라고,
네.
음.
학교에서 볼 때랑 다르게 많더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요.
네.
예, 그러니까 요즘 뭐 전공을 따라서 취업하는 분들이 정말 많지 않다고들 하니까 충분히 우리가 해법을 찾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양지민 씨 같은 경우에는 좀 어떤 것들을 연관을 시키면 좋을까요?
네. 네.
직무하고.
음.
지금 정치 외교라고.
네.
근데 이제 이게 이 답을 컨설턴트나 선배나 친구가 조언을 해주면 안 돼요.
어.
스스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조언을 사실 해줄 수 있어요.
아.
막 세상이 이렇게 변하는데 정치외교학과, 사회학과 이런 건 관련이 있는 게 이거야.
네.
음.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많은데 그걸 얘기해주면 외워서 얘기하는 것밖에 안 되고 정말 나의 스토리가 나오는 게 아니라
네. 아.
음.
네.
그건 다른 정치 외교학과 졸업한 친구들도 할 수 있는 얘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스토리와 내가 그 배웠던 전공에서 내가 연결지을 스스로 찾아야 됩니다.
네.
답을 가르쳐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요. 이야, 좋습니다.
그래요.
예. 아마 좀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고민을 좀 곰곰이 많이 해보셔야 될 것 같고, 또 이분께 또 다른 조언 하나 더 해주신다면 어떤 이야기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물론 지금도 당당하신 것 같지만 더 당당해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런 자세 있잖아요. 나를 뽑지 않으면 이 회사가 손해야. <laughs> 네, 이런 자세
아, 맞아. 필요해요, 진짜.
네.
필요합니다, 진짜로.
예.
네.
그리고 이제 나의 입장이 아니라 회사의 입장에서 거기다가 약간 전략적으로 생각을 해서 접근할 필요가 있는데요.
음.
이게 사랑의 짝대기 아시죠?
네.
네네네.
네, 사랑의 짝대기는 한쪽이 연결되면 한쪽이 또 나를 원해야
와야죠.
그쵸.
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사랑의 짝대기처럼 한쪽이 짝사랑한다고 되는 일이 아니더라고요.
음.
이게 두 사람이 서로를 향해 그 작대기를 쏘아야 됩니다.
음.
그래서 나의 강점인 것이 회사에서 필요로 한 거, 그러니까 그야말로 합일점이 되는 부분을 찾아서 남자친구를 구하듯이
네.
음.
<laughs> 그렇게 찾다가 또 아니면 나는 그 남자 아니야 이런 태도로 좀
네.
어.
한다면 오히려 그 부분이 더 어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예.
네. 아, 근데 저는 그리고 그 편입 아까 말씀하셨을 때 저는 누군가 편입을 하면 아까 편입을 하면 좀 나쁘게 볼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음. 네네.
근데 저는 오히려 진취적으로 보이거든요. 남들은 그냥 들어간 곳에 만족하고 그냥 갈 때 나는 조금
아, 편입한 게. 어.
그렇죠.
더 다른 무언가를 위해서 한 번 더 도전을 했다라고 그러니까 좀 긍정적으로 본인이 해왔던 걸 긍정적으로 좀 바라본다면 좀 더 좋은 방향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아하. 어. 음. 음.
그래요.
네, 정철상 교수님은 또 어떤 조언을 하실 수 있는지 또 궁금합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어우, 진취적이다. 표현 좋았어요. 예. 그리고 국문학과 나오셔가지고 대단하시네요. <laughs> 저는 영문도 모르고 영문학과를 다녔습니다. <laughs> 아, 그랬었는데요. <laughs> 그래서 진미 씨한테 한번 묻고 싶어요. 지금 이 순간에 두려운 게 정말 뭡니까, 진미 씨는?
아, 지금 현재.
아, 지금도 그렇고 입사 지원하면서 두려워하는 것이 뭡니까?
음.
막상 들어가고 나서도 이 직무나 직업이 나한테 맞지 않으면 어떻게 할까?
아, 앞으로.
네, 또 옮겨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게 제일 큰 고민입니다.
어. 너무 근데 건물이 무너지기도 전에 건물을 세우기도 전에 건물 무너질 거 걱정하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렇기도 한데 지금 현재도 계속 직무를 다른 쪽으로 할까 말까 고민도 있고 한데 들어가서도 그 고민을 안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네. 어. 그쵸, 그쵸.
그래서 계속 걱정하고 <laughs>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요.
예, 일단 걱정이 좀 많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이
음.
예.
걱정을 좀 물리쳐 주시죠.
그렇죠.
예.
예.
이게 피할 수 없는 고민이긴 한데요.
음, 음.
우리가 태어나가지고 어차피 죽을 건데 <laughs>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성이 좀 과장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많은 학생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게 내가 평생의 업으로 삼을 건데 일이 마음에 안 들면 어떻게 하나 이런 두려움을 미리 너무 가지는데요.
음.
네.
아, 그런 두려움 가지지 마시고, 그러니까 일단 일을 통해서 배워나가는 과정에서 또 성장을 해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미리 몇 번 도전해보고 아, 이건 안 될까 저건 안 될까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네.
저도 사실은 입사 탈락을 그 국문학과 나와가지고 대단하셨지만 <laughs> 저는 영문도 몰라서 한 300번 정도 입사 탈락했거든요.
음. 아이고.
<laughs> 예, 그러니까 60번 정도면 아주 작은 거예요.
교수님도요.
예,
까불지 마세요.
아, 갑자기 명함도 못 내밀 정도가 됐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 지금 더 많이 지원해 보세요.
예.
제가 오히려 더 그때 오히려 제가 위축되고 잘 못했었던 이런 부분들이 더 많은 이제 취업이나 진로에 고민하는 사람들 저도 헤아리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제가 이제 커리어 코치로 이런 활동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절대 기죽지 말고 일단 두려움 없이 일을 시작해보는 것들이 중요하지 않을까 이런
네.
그래요.
생각이 듭니다.
예.
네.
뭐 이야기가 잘 안 들리겠지만 지금 현재 어떤 상황에서든지 심리적으로 편안한 게 중요한 거거든요. 저도 오디션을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이렇게 아예 생각을 했어요. 아, 오디션 이퀄 원래 떨어지는 거다. 그러다 가끔 붙는 거다. 그러니까 마음이 너무 편해지고 오히려 또 편하게 잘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원래 입사 지원은 원래 떨어지는 거예요.
맞아요.
걔는 원래 떨어지라고 있는 거야. 붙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아, 명언이네요.
네, 그러다가 붙어요. 예, 마음을 좀 편안하게 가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정철상 교수님께서 오늘의 고민 해결 짧고 강하게 정리해 주시죠.
네.
기업 여러분, 진미 씨 뽑아주세요. <laughs> 자신을 알아주는 기업이 있을 때까지 우리 진미 씨 위축되지 말고 당당하게 취업 전선에 임하라!
팍팍!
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고민을 오늘 두 분의 전문가께서 좀 해결을 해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해결을 들어보니까 어때요?
근데 남은 하반기 기간 동안 좀 힘내서 계속 떨어지는 입사 지원도
예. 예.
그래요.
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마인드가 중요한 겁니다.
맞아요.
그러다 붙는 겁니다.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진미 씨처럼 고민을 의뢰하고 또 직접 스튜디오까지 출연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되는지 안내해 드릴게요.
네.
네, 정철상 교수님 블로그 방명록이요. www.careernote.co.kr/ 그리고 게스트북에 고민상담 QA에 또 비밀 댓글로 취업신문고라고 밝히고 또 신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윤성혜 대표님께는 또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ceo 그리고 @storylab.co.kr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이 시간 정철상 교수님 그리고 윤성혜 대표님, 진아영 캐스터와 함께 또 양진미 씨의 이 취업과 관련된 고민을 한번 해결해 봤습니다. 앞으로도 취업준비생들에게 또 많은 희망의 메시지 전해드릴 것을 약속해 드리면서 오늘 함께해 주신 네 분과는 여기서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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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